일산대교 무료화 논란 재점화. 정치와 법의 경계에서. 일산대교의 갈림길. 시민의 길을 둘러싼 뜨거운 쟁점. 통행료 없는 다리를 향한 엇갈린 시선. 법과 정치 그리고 삶이 만나는 현장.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때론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지나치는 다리 하나에도 수많은 의미와 이야기가 담기곤 하지요. 그리고 지금 그 다리 위에서 시민들의 목소리가 다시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다시 떠오른 일산대교 통행료 논란. 서울과 경기, 그 경계선 위에 있는 일산대교. 많은 시민들이 출퇴근하며 이용하는 이 다리는 오랫동안 통행료 문제로 논쟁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대법원이 경기도의 공익처분을 취소하며 그간 잠잠했던 논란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과연 이 다리는 누구의 것인가? 시민들의 마음에 조용한 질문이 스며들고 있어요. 정치권 다시 무료화 꺼내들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이재명 대선 후보가 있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일산대교 무료화를 공약으로 들고 나왔고 그 의지는 여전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시선은 엇갈립니다. 생활비도 오르는데 통행료라도 줄여줬으면 선거철마다 나오는 얘기 아닌가요? 무료화에 대한 기대와 정치적 피로감이 한데 뒤엉켜 복잡한 감정이 번지고 있어요. 대법원의 판결이 남긴 질문들. 이번 대법원 판결은 공익 목적이라 해도 적법한 절차 없이는 통행료 면제를 할 수 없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 판단은 냉정했고 행정의 한계를 분명히 했지요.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를 바라봐야 할까요? 법적인 울타리 안에서 시민의 삶과 연결된 선택을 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시민의 진짜 바람은 무엇일까? 일산대교를 오가는 이들의 바람은 단순합니다. 공평하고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원해요. 정쟁 말고 실질적인 변화가 필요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다리를 건너는 우리 모두의 삶이라는 걸. 이제는 정치도 행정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금휘궁의 바람. 일산대교는 단지 물리적인 연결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마음의 다리이기도 합니다. 정치적 셈법을 넘어 진짜 시민을 위한 결정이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바라고 또 바랍니다. 그 길 위에 늘 따뜻한 햇살과 안전한 바람이 함께하길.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당신의 내일이 평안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